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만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여 읽고요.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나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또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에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그때에 보좌에 앉으신 분이 말씀하셨습니다. 보아라, 내가 모든 것을 새롭게 한다. 또 말씀하셨습니다. 기록하여라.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다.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수요 목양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 앞에 말씀을 나누게 하시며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오직 성령께서 주장하셔서 연약한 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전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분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나는 교회를 세우는 사람입니다. 네, 여러분을 통하여서 우리 사랑교회가 더 든든하게 아름답게 세워져 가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더 아름다운 교회를 위하여서 우리의 내면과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은 가스펠 프로젝트 6번째 권 마지막 과를 하고요. 다음 주부터는 새신자반 책을 여러분과 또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새신자반은 여러분 새로운 신자, 초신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다시 우리의 신앙생활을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 나 또 우리의 삶을 점검해보는 아주 좋은 교재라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준비하고 올라올 거니까요. 여러분들 받으신 교재를 갖고 가능하시면 한과 한과를 말씀을 찾아보시고 오시면 아마 더 유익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특별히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을 함께 또 나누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며 어떠한 소망을 갖고 살아가야 하는 것인지를 마음 가운데 새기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땅에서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영광스러운 소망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이 땅의 교회들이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고 어떤 부분에서 보면 온전한 모습보다 온전하지 않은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세운 그 하나님의 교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반드시 이루어낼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 그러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세워진 교회는요, 교회로 세워진 것만으로 이미 전투적 교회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반대하는 세력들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의 교회들을 공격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의 교회는요, 끊임없는 그 영적 전쟁의 중심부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과 함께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하여 기도의 삶을, 예배의 삶을, 또한 말씀 중심의 삶을 잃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은 그래서요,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서 대표적인 일곱 교회를 이야기하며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교회의 모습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땅의 교회와 동시에 하늘에도 하나님의 교회가 있는데 그 하늘의 교회의 모습들을 지난주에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을 통하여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요한계시록은 6장부터 19장까지 하늘의 교회와 이 땅의 교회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기 위해서 함께 진행되어져 가는 모습을 보여주다가 오늘 21장에서 여러분 그 하늘의 교회와 땅의 교회가 하나 되어지는 모습들을 누구를 통하여 완성됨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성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론적 관점에서 보면 계시록을 가만히 읽다 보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의 교회가 그 영적 전쟁 속에 전투적 교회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 온전하지 않은 모습이 보여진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 가운데 반드시 다시 오셔서 이 땅의 교회와 하늘의 교회를 일치시키심으로 이 땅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원래 꿈꾸셨던 그 온전한 죄짓기 이전에 그 풍성하고 아름다운 그 나라를 하나님은 새 창조 역사를 통하여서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날이 왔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보면 4절 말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에 이 땅의 고통과 신음의 모든 것들이 끊어지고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여전히 교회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이 세상 가운데 교회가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은 소망을 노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없다는 것은요, 이 세상의 소망도 끝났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온 인류의 구원의 문을 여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될 수 있는 그 길도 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 짓기 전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해 나아갈 그 모든 조건과 일들을 이미 이루셨고요. 하지만 그분이 승천하시면서 그 일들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교회를 이루어서 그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가운데 이루시길 원하시는 그 뜻들을 이 교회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 오늘 이 사랑교회에 담겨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도 누가 오실 때까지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함께 버팅겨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쩔 때 우리의 모습을 보면 온전하지 않은 것 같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이 땅의 모든 역사 속에 하나님의 온전한 통치를 이루어 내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만물을 새롭게 하신다는 주제를 오늘 요한계시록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 창조한 모든 세상을 우리 인간들에게 대리통치하도록 하나님께서 맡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그냥 만들지 않으시고 누구의 형상을 따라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우리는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그런 아름다운 존재였고요. 그 하나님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나의 나됨을 온전히 살아낼 수 있고, 나의 나됨이 온전해질 때 나와 누구와의 관계가요? 이웃과의 관계가 아름다울 수 있고요. 나와 이웃과의 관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 땅의 모든 세상의 것을 우리가 정복하고 다스릴 것을 기대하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이 땅 가운데 죄가 들어옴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깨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어떻게 됐다는 것입니까? 깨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만 깨어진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질서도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 땅은요, 고통과 신음과 절망의 이야기가 가득 찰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시키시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시켜 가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하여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됨과 동시에 이제 우리 안에 허락하신 성령님과 함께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지어져가는 그 역사들을 이루어가는 하늘 백성이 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4장 24절 말씀에서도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참 의로움과 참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3장 9절부터 10절에서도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옛사람을 그 행실과 함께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십시오. 이 새 사람은 자기를 창조하신 분의 형상을 따라 끊임없이 새로워져서 참 지식에 이르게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죄된 우리의 삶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그 새로운 피조물은요, 누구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새 창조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가 그러기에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았다는 것, 우리의 과거의 죄된 습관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예수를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포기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런 사람들을 교회로 부르셔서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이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이곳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 깨어진 세상 가운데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하나님이 꿈꾸시는 그 새로운 창조를 향하여서 오늘도 이 땅 가운데 먼저 새 창조를 경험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아직도 회복되지 않은 이 세상을 누구와 함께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취해 나아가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비록 지금은 여전히 고통과 아픔의 순간이 자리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는 그날에 그 모든 슬픔과 죽음의 고통마저 떠나가는 그 놀라운 역사를 우리는 반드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도 이 땅의 교회와 함께 새 창조의 역사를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을 우리가 함께 받아들이는 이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기에 예수님은요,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누구를 보내주셨습니까? 성령 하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서 그분으로 우리의 심령과 내면을 가득 채워가며 우리의 과거의 옛된 죄된 습관을 벗어버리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그 새 창조의 삶을 살아내게 될 때, 여러분, 이곳 가운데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변화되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 땅 가운데 증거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랑교회 성도 한 분 한 분이 모여서 이 사랑교회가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예수를 닮아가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드러낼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공동체가 되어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시작한 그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가 우리 사랑교회를 통하여서 이 지역사회 가운데, 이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정말 그 신기하고 놀라운 일을 감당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 마지막 때를 기다리며 우리는 견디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마지막 때에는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두 번째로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리스도께서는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들을 그 마지막 때에 분명하게 나누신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1장 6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나는 알파며 오메가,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다. 목마른 사람에게는 내가 생명수의 샘물을 거저 마시게 하겠다. 이기는 사람은 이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자녀가 될 것이다. 그러나 비겁한 자들과 신실하지 못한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쟁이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이 차지할 몫은 불과 유황이 타오르는 바다뿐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예수님이 오시는 그 종말의 그때에 여러분, 이 땅의 교회는요 반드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사랑교회도요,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에 그 영광스러운 승리의 잔치에 반드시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저는 여러분과 함께 정말 춤추고 싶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기쁨의 춤을, 이 땅에서 다 못한 그 춤을 여러분과 함께 추고 싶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가 교회에 소속돼 있다는 것, 내 인생은 최소한 패배로 끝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의 삶의 그 끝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영광스러운 승리의 잔치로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만 생각해도 신나지 않으십니까? 오늘의 절망과 고난과 어려움의 순간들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근데 우리도 모르게요, 우리는 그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분의 오심의 영광을요 너무나 많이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밤에 한 번만이라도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분의 오심이 우리에게 어떠한 영광스러운 승리를 허락할 것인지 믿음의 눈을 열어 바라보는 이 저녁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절대로 우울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절대로 이 땅의 그 이야기 속에 패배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우리는 교회 안에서 교회를 통해서 이루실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바라보면 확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 마지막 날에 우리처럼 기뻐 뛰며 즐거워할 사람들도 있지만, 여러분, 그 마지막 날에 정말 마지막 심판 속에 처절한 고통과 형언할 수 없는 고통의 어려움의 상황을 겪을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7절에 이기는 사람은 그것들을 상속받을 것이다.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나의 자녀가 될 것이다. 할렐루야. 하지만 여러분, 8절에 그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를 믿지 않는 자의 끝은 어떻게 끝납니까? 거짓말쟁이들이 차지할 몫은 불과 유황이 타오르는 바다뿐이다. 이것이 둘째 사망이다 이야기하며 그들은 또 다른 죽음 앞에 직면하게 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죄로 인하여서 이 땅에 우리 모두들은 죽음을 경험합니다. 근데 그 죽음은요, 무엇에 대한 죽음입니까? 육적인 죽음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은 예수 안에 영원한 생명을 얻었는 줄로 믿으십니까? 그러기에 그 종말의 때가 우리에게는 두려움의 때가 아니라 고대하고 기다리는 영광스러운 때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끝까지 부인하고 믿지 않는 그 인생은 육적인 죽음도 맞이하지만 그 마지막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최후 심판을 받아야 하며 이제는 돌이킬 기회가 없는 마지막 둘째 사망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마다 우리도 모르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더 잘 사는 것 같고 더 부유한 것 같고 승리한 것 같아 우리도 모르게요, 하나님이 이럴 때는 공평하지 않은 분처럼 느껴질 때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영혼의 관점으로 볼 수 없는 자들만이, 이 땅에서 사는 것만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자들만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때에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는 반드시 구별될 수밖에 없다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의 교회를 지켜가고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그 예수 안에 새롭게 지음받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과거의 죄된 모습을 점점점 멀리하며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로 인하여 더 거룩한 삶으로 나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요한계시록 12장 22, 11, 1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아라, 내가 곧 가겠다. 나는 각 사람에게 그 행위대로 갚아주려고 상을 가지고 간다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삶에 대해서 마지막에 뭐 하겠다고 말씀하십니까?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된 그 삶을 갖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남을 그 삶을 오늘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결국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떠한 칭찬과 어떠한 명예를 얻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마지막 그날에 그분이 우리를 어떻게 보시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때를 준비하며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모습들을 또 점검하고 또 점검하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그렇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먼저 살리셔서 우리에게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그 새로운 피조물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신 이유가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때에 정말로 지금 예수를 알지 못하는 자들은 여러분 두 번째 기회가 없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후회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도 우리 주변에 아직도 예수를 알지 못하고 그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끊임없이 그 예수를 증거하기 위한 그 여정을 멈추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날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으실 때 이 땅에서 무엇하다 왔냐라고 물을 때 그분께 가장 영광스럽게 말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잃어버린 영혼을 위하여서 이렇게 수고하다 왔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그분 앞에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그날에 여러분 그 천국에 갔을 때 정말로 내가 저분 때문에 여기에 올 수 있었다고, 그때 그분의 그 한마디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을 수 있었다고, 여러분 그 기쁨의 간증들의 주인공이 우리 사랑교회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이 영원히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22장 1절부터 5절까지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이루어진 그 나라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계시록 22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는 또 수정과 같이 빛나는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여주었다.
그 강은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도시의 넓은 거리 한가운데를 흘렀습니다. 강 양쪽에는 12종류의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달마다 열매를 내고 그 나뭇잎은 민족들을 치료하는 데 쓰입니다. 다시 저주를 받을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그 도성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도성 안에 있고 그의 종들이 그를 예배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그의 이름이 적혀 있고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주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릴 것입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22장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이 완성하시는 그 영광스러운 나라의 모습들은요, 이 땅의 교회와 천상의 교회가 하나님의 신비한 은혜 아래 하나가 되어서 이 땅의 모든 것들 속에 이제 하나님의 통치로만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때 악의 존재는 다 사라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고통과 아픔의 슬픔의 모든 역사가 끝나는 완벽한 하나님의 통치가 임한 나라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서 가장 사람들이 무서워하는 그 죽음을 맞이하는 순간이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그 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고 아담과 하와에게 맡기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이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에덴 동산을 떠나가게 될 때 그 에덴 동산 선악과 옆에는 무슨 나무도 있었습니까? 생명나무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온전한 치유와 회복을 하나님의 통치권 아래 온전히 우리가 들어감으로 인하여서 다시 이제 그 생명나무를 먹으며 영혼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될 그 나라가 하나님 나라 안에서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사랑하는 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은요, 마지막이 아님을 믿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사랑교회의 모습도 이 모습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에 하늘의 교회와 이 땅의 교회를 하나 되게 하셔서 온전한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교회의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때에 이 땅의 그 어떤 것으로 묘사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운 그 나라 안에서 더 풍성함을 맛보아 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영광스러운 그 결과의 끝을요, 계시록을 통해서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 요한계시록은요, 그 당시 고통과 고난을 경험하고 있는 초대교회에게 뭐였습니까? 이 말씀을 준 것입니다.
그럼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오늘 비록 우리가 완전하진 않다 할지라도 이 땅 가운데 이미 우리와 동행하시는 성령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그분의 말씀과 뜻대로 살아내어서 이 땅 가운데 이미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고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보면 여러분, 우리 사랑교회 안에 우리의 예배가, 우리의 공동체의 모습이 어디의 모습이 그대로 와야 합니까? 만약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그 하늘의 공동체의 모습이 우리 사랑교회가 예배 드릴 때마다 그렇게 예배하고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친교할 때마다 그 하나님의 통치가 완전히 임한 그 아름다운 모습이 드러나면 세상 사람들이 오고 싶어 할까요? 안 오고 싶어 할까요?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가요, 우리의 모습을 그렇게 이루실 줄로 여러분 믿으십니까? 저는 정말 믿습니다. 근데 그 믿음을 기다리는 과정 가운데 그럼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결국은 그런 것을 이루실 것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이루어짐의 그 미래를요, 오늘로 좀 당겨서 오늘 우리 사랑교회 예배 가운데 그 하늘의 예배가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사랑교회 소그룹 공동체 안에 그 하늘의 그 소그룹 공동체가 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마치요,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완성시킬 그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모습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울 수 있을까요? 저는 요한계시록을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과 그 소망을 갖고 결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교회가 그 하늘의 교회의 모습들을 이 땅 가운데 보여줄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여러분 각자 각자가 그런 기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요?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임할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주님, 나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말씀으로 가득 채워주셔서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하나님의 통치가 온전히 임한 하나님 나라 백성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사시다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예수님이 우리를 반기시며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그것으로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을 겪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면류관처럼 우리의 마음과 심장 가운데 새겨지는 그때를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이 함께 모이는 소그룹 안에서도 그런 은혜의 꿈을 갖고 한번 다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점검하며 또 이 한 주를 지나가실 수 있는 우리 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